저는 못 봤는데.
니 허도.
210방향 보급.
차 소리.
쏘리.
UAZ.
멀어지는 것 같은데.
차고지에 있던 애들 다.
새끼, 씨발. 아유, 개새끼, 이거. 저 새끼, 씨발, 존나 빨리 도망가. 저 새끼 타고 가야 돼. 오.
차 뒤에 있잖아. 뒤에 차 있잖아. 뒤에 없잖아.
나 라면 먹으려고. 기름이 없어서 그래, 기름이 없어서.
쏜다.
가까이 있는데? 이렇게 잘 맞춘다고? 아이.
와! 아이씨. 한 대 맞았노. 에씨, 이발. 존나
원주는데? 여기 있으면 돼? 어. 쟤 피 채우는 거야.
어.
저 새끼들 왜 아직 저기 있어? 오, 씨발. 털렸다, 여기는. 네가 턴 거야?
근데 들어간 거야?
털린 거야?
안 털렸네.
뭐가 이렇게 많아? 어? 가구.
하고.
N방향.
아예 능선 쪽인 것 같은데, 저.
아니야?
아니, 뒤에 대려고.
나도 차 옮겨댈게. 타라, 빨리, 형이야.
가고 있어. 뒤에다 댔어, 차를.
뒤졌네? 집인가 보다.
아,
어! 오, 점.
에이, 안 넘어간다.
빠르노. 왜?
거의 뭐, 씨발. 아트를 한다, 아트를.
고인물, <laughs> 고인물이다. 여기 잡아버리면, 정말. 따개비 할 거냐?
주차 좀 이쁘게 하자. 형이 주차 이쁘게 해놨다. 형, 어디서?
남은 라면 국물 좀 먹자.
호이 호시커노.
아, 옆에 차 존나 이쁘게 세워놨어. 두 대 딱 나란히.
도로에서 W W
총소리 많이 들리네. 좀 뭔데? 어디쯤이냐 저거?
W.
W. 아, 그래 쏜 거구나. 걔 잡아고.
자기장은 제발. 과연 아, 갑니다. 노란핑에서 총 쏘는 거 아니냐? 카고팔?
아,
기억자로 돼?
빠져나갈 수 있게 돼. 아, 씨발, 주차놀이 하노. 씨.
이렇게 되면 되지로.
우리한테 던지네. 어디서 던진 거야?
쪽 아님?
있네, 사람. 15.
15.
가깝다. 돌 뒤. 두 번째 돌 뒤.
15방 멀리에서도 사람 두 명 뛰고 있다.
어, 그건 상관 안 해도 돼. 존나 가까워.
네.
아씨.
돌 위로 올라오려고 하지 않을까? 그런가?
15방향 위에 있었어. 돌 바로 뒤에. 우리 뒤 따라왔어.
그쪽에서 안 보일 수도 있어. 돌 뒤에 하나 돌이 또 있어.
내 기준 이쪽이야.
다른 쪽에서. 아, 맞네. 15방향. 아이, 씨발, 다시야.
기절!
나이스.
뭔가 했네.
야, 나와봐. 차 살리게. 형이야? 타든가 나와봐.
이 자리 마스크 더 있는데? 이 새끼가 돌 사이에 숨어 있었어. 아직 안 나오네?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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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보라고.
뭘 또 그걸 살리겠다고. 아유, 존나 붙여놨네. 이 새끼들 아직 안 죽었다. 어, 들어가자, 이거. 아, 오케이.
차도 좀 있으면 버려야겠는데. 돌로 된다, 그냥.
이쪽에 세우자.
야, 아까 돌에다 박아야겠다.
이쪽 근데, 아, 씨발, 저쪽에 UAZ가 보이네. 어, 씨발, 잘못하면 낙사각인데, 이거? 저쪽 255방향 뛰고. 어, 가려져.
어, 안 보여. 돌에 가려.
올라가서 볼까? 아, 올라가서 보면 뒤에 각이.
뒷각이 너무.
아, 노란 다시 보인다, 이제. 오고 있는 새끼지, 저거. 내려갔다. 능선 밑으로 내려갔어. 능선 밑에 쪽이네. 건물 진입. 싸운다. 중에 누군가 죽었어.
야, 조심해라.
하나 더 해놓 여기.
어. 오, 야, 니 떨어지면 좆된다. 야, 야, 뛰면 안 되지, 씨발.
오, 야, 야, 야.
<laughs> 존나 좆되게 오네, 이 새끼.
<laughs>
아, 근데 너무 건물 단지에서 끝난다, 씨발.
그러니까. 연막은 있거든?
UAZ. 이 두 단지에 지금 애들 16명 있다는 소리잖아.
그치?
다음 원에 따라 승패가 결정되는 거지. 씨발, 올라와서 보기도 애매한데. 다시야 끼고 건널까?
뛰어오는 애들
어우, 지랄 염병을 하네, 아주.
좀만 더 가면 된다. 다시 타고 가야 되는 거야.
아니, 아니.
내가 처음에 연막 까면 되니까.
이거 달리면 돼, 달리면 돼. 어. 오케이.
그냥 좀 빨아놔야겠다. 30초에 빨아야 돼.
지금 딱 기회인 것 같은데? 지네들끼리 싸울 때. 이제 우리 보인다, 쟤네들. 야, 너무 밑인데? 그냥 가야 돼. 돌 뒤로 가죠. 달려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여기 딱 좋다. 돌뒤까지 가자고?
난 여기까지 갈게.
돌 뒤로 가.
싹 냅둬. 왜 와, 왜 와. 흩어져, 흩어져.
나도 그냥 왔어.
뭐야, 왜 일로 왔어? 여기 없어, 이제 길.
아까 왔던 대로 다 가야지.
아, 야, 야. 그 돌에 숨어, 너는.
기고 있나? 아니겠지?
길일 수도 있어.
나 봤을 때 W 방향에서 올 것 같은데.
아마. 근데 마지막 건물까지 껴가지고 그냥 아마 건물 낄 것 같은데.
뒷문 있냐? 마지막 건물 이거?
몰라. 없어. 창문밖에 없어. 아, 저거 뒷문 있잖아. 정면 건물. 반대쪽에서 들어올 수 있어. 죽지 마라. 떨어져서. 너무 슬프다, 그러면. 여기 올라갈 수 있어. 못 올라가. 아예 반대쪽에 있을 수도 있겠다.
어, 보인다. W. 두 명.
세 명 다?
한 명. 어, 더 붙거든? 뭐라?
응, 갈겨, 갈겨. 어?
두 명이냐?
따로인데?
어.
어.
오케이.
저 우리가 유리하거든, 같이 들어가면. 건물 안에만 없으면 돼.
수류탄 깔까?
아, 까지마, 까지마. 지금 까게? 반대쪽으로?
어.
까봐. 머리 던져. 안 올라가지. 까비.
다른 새끼 앞에 있다, 이거.
오케이.
어, 뭔.
어. 수류탄 깐다. 아, 연막이네.
저기 있다.
지네끼리 싸운다. 저 안으로 수류탄 깐다.
하나 돌려 있거든? 하나 킬.
나이스. 하늘길, 하늘길.
연막 안에 있어, 연막 안에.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경기지역 막상.
지역박 사망이네.
그런가 봐.
병신들.
집 존나 잘 먹었다 방금. 딱 들어가서 집에서 창문으로 다 쏴주고. 따라락.
0킬 치킨 먹었노, 0킬 치킨. 기절시켰다.
형도 한 명.
우리 다시아 터트린 새끼.
예, 다행히 뒷바퀴 터져서
이게 존나 사이에 안 보이게 숨어 있었어. 안 보이게 숨어 있었어.
그래도 좀 끌고 갈 수 있었어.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
우리 안 빠져.